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Vivid English Guide Lucy입니다. 자, 오늘은 30일이면 나도 미국 출장 간다 3남이의 바로 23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호텔에서 체재 기간을 변경하는 표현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 배우시는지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첫 번째로 배우게 될 표현은 바로 기간 변경입니다. 자, 저는 기간을 늘리고 싶어요, 기간을 줄이고 싶어요 라는 표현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런 표현 배우고요. 두 번째, 객실 변경. 혹시 제가 체크아웃을 연장하게 되었는데 체크아웃 원래 하기로 했던 날에서부터 뭐 다른 객실을 이용할 수 있을까요? 라든지 뭐 다른 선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객실 변경 요청을 한번 해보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 거고요. 마지막, 수용 및 선택. 자, 저희가 뭐 객실 변경 해드릴게요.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저희가 선택을 할 수 있겠죠. 선택을 하거나 안 된다고 하면 수용을 하는 표현을 배워둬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dialogue 듣고 올게요. I'd like to stay for 3 more nights. Would you like to reschedule your stay? Is it possible to move my room to an ocean view? I'm afraid all ocean view rooms are occupied. Oh, then I'll stick with my room. We are very sorry for your inconvenience. 네, 여러분 오늘 dialogue 잘 듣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듣고 와주시고요. 저는 바로 dialogue 분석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내용 기억하시나요? 바로 제가 체재 기간 변경을 요청했었죠. 자, 어떻게 했는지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like to stay for 3 more nights. 자, 3 more nights를 stay하고 싶다고 하죠. 즉, 저는 3일 먼저 가는 게 아니라 3일 더 오래 머무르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 같은데요. 맞죠? 자, 그럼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like to stay for 3 more nights. 네, 잘하셨죠? 자, I like to stay for 3 more nights. 저는 3일 더 있고 싶습니다. 지금 원래는 이틀이 남아있는데 3일 더라는 말을 위해서 more를 넣었죠. 그쵸? 기억해 주시고, 자, 근데 그럼 저는 3일 밤밖에 더 있을 수 없는 건가요? 저는 일주일 더 있고 싶은데요. 그럼 뭐 I would like to stay for one more week 이렇게 하셔도 되고 a week more 얼마든지 변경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은 여기 바로 기간이죠, 기간. 연장 기간을 여기에 포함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하룻밤 더 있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 I would like to stay for one more night 라고 하실 수는 없겠죠. 그래서 단수일 때는 꼭 s는 생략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한 번 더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d like to stay for 3 more nights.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근데 I like to 너무 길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I like to 말고 want to로 바꿔주시면 된다. I want to. 이렇게 해주셔도 되니까 잊지 마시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저는 기간을 연장해 봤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기간 변경인데 연장밖에 안 돼요? 단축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일단 어떻게 바꿔볼까요? 바로 여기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를 바꿔주면 되는데요. I like to stay. I want to stay. 저는 더 머무르고 싶어요. 인데 빨리 가고 싶어요 하려면 stay를 머무르다를 바꿔서 써야겠죠. 뭐로 바꿀까요? 바로 일찍 가다, 떠나다, leave를 쓰면 됩니다. 자, 반대로 이 부분은 반대로 표현하면 leave. 자, 헷갈리시니까 화살표 좀 종류를 바꿔서. 자, I want to leave early. 자, I want to leave 3 days early. 이렇게 하실 수 있겠죠. 저는 3일 early, earlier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조금 더 빨리 떠날게요. 3일 먼저 떠날게요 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뒤에 다시 한번 practice 나오니까 그때 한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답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Would you like to reschedule your stay? Reschedule. 스케줄은 매우 친숙한 단어죠. 너 요즘 뭐해? 아, 스케줄이 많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스케줄? 일정이 많다. 근데 앞에 re가 붙었어요. 일정을 다시 조정하는 그런 표현이겠죠. 자, 그러면 아, 일정을 조정해 드릴까요? 숙박 기간을 변경해 드릴까요? 라는 답변을 드리죠. 아, 변경을 원하시는 거구나 라고 물어봅니다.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Would you like to reschedule your stay? 네, 잘하셨죠? 자, 그럼 바로 다음 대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다음 대화 내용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3일 동안 더 있을게요. 근데, 아, 맞다. 혹시 객실 변경 가능한가요? 라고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Is it possible to move my room to an ocean view? 한번 천천히 해보실게요. 이게 뭐죠? Is it possible? 이거는 제가 혹시 너무 번거로운 부탁을 할 때 조금 더 정중하게 물어보는 방법이에요. Is it possible? 혹시 이게 가능한가요? 라는 정중한 표현이고요. To move. Move 아시겠죠? 옮기다. 무엇을 옮겨요? 제 객실을요. 제가 지금 머물고 있는 방을요. 어디로요? To an ocean view. 아, ocean view 뭘까요? Ocean이 view해요. Ocean이 보여요. Ocean이 보이는, 바다가 보이는 전망의 객실로 혹시 옮길 수 있을까요? 라고 어차피 연장하는 거 조금 더 좋은 view를 한번 보고 싶은데 혹시 가능할까요? 라고 제가 한번 여쭤보는 거죠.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s it possible to move my room to an ocean view?
네, 잘해주셨죠? 자, is it possible to move my room to an ocean view? 자, 보이시죠? 제가 그럼 그냥 객실, 똑같은 객실로 옮기고 싶어요. 그러면 to an ocean view까지는 생략하셔도 되겠죠? 저는 지금 바다가 보이는 전망을 탐을 내는 거지만 그냥 객실을 다른 데로 옮기고 싶어요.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요. 다른 데로 옮겨주세요 할 때는 Is it possible to move my room? 하셔도 돼요. 상관이 없으시겠죠? 하지만 이왕 옮기는 거 저는 누이도 좋고 view도 좋고 이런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분위기로 제가 이렇게 ocean view를 바래봤는데요. 한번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fraid. 아, afraid부터 딱 감이 안 좋으시죠? 그쵸? I'm afraid all ocean view rooms are occupied. 아, 무슨 occupy 무슨 단어인지 모르겠지만 여튼 afraid 나왔으니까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자, 맞습니다. 자, I'm afraid. 아, 안타깝게도, 불행히도, 유감스럽게도 이런 내용이죠. 즉, 안 된다는 뜻이겠죠. All ocean view rooms, 모든 ocean view room들은 occupied. 자, afraid not, 안 된대요. Occupied 뭐겠어요? 즉, 뭐 꽉 찼다, 예약이 다 찼다 이런 내용이겠죠, 보통은. 맞습니다. 유감스럽게도 바다가 보이는 모든 객실은 지금 사용 중에 있대요. 아, 이런 것도 줄을 빨리 서야 되나 봐요. 그쵸? 자, 그럼 한번 안타까운 마음을 실어서 한 번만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fraid all ocean view rooms are occupied. 네, 자, occupied. 이거 발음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Occupied, occupied, occupied. 네, 잘하셨죠? 이것도 연습 필요하시니까 좀 연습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마지막 대화 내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그래서 ocean view room 포기했어요. 그럼 이제 제가 나중 마지막에 부탁할 건 뭐죠? 아, 제가 해야 되는 건 뭐죠? 아, 그렇군요. 그럼 변경은 뭐 안 하는 걸로 하고 기간만 더 오래 있을게요. 이런 내용 수용을 해야겠죠? Oh, then I will stick with my room. 자, 아, 안타깝지만 그럼 stick. 뭐 막대기요? 아니죠. Stick. 여기에 그냥 있겠다. 그대로 남아있겠다. 붙어있겠다라는 표현도 될 수 있는데요. 자, 제 그냥 있는 객실에 있을게요. 제 객실 괜찮아요. ocean view가 아닐 뿐. 아, 아쉽네요. 그쵸? 자, 아, 그러면 그냥 이 객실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내용을 제가 하겠죠. 왜냐? 저는 일단 체재 기간 변경은 성공을 했죠. 그래서 한번 천천히 따라보도록 할게요. Oh, then I'll stick with my room. 네, 잘하셨습니다. 자, 저는 그럼 지금 my room 뭐예요? 제가 머물고 있는 그 객실입니다. 잊지 마시고요. Oh, then, 아, 그렇다면요. I will stick with my room. 한번 해보실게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뭐가 되겠어요? Stick은 뭐예요? 제가 그냥 stick with 이걸로 외우시면 돼요. Stick with. Stick with. 저는 그냥 아, 저 그러면 아, 자동차가 제가 바꾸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비싸요. 에이, 그럼 저는 I'll stick with my old car. 제가 그냥 옛날 차랑 같이 있을게요. 그냥 계속 옛날 차 탈게요. 계속 이것과 함께 있을게요. 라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즉, 저는 지금 제가 머물고 있는 객실에 계속 있을게요. 라는 내용이 되는 거죠. 한 번만 더 아쉬운 그런 아쉬운 감정을 실어서 Okay, all done. I'll stick with my room. 한번 해보실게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 정도면 직원이 좀 미안해지겠죠? 그쵸? 자, 그럼 한번 답변을 들어볼게요. We are very sorry for your inconvenience. 아, sorry라는 말이 나오죠. 제가 얼마나 정말 아쉬워했으면 sorry까지 나왔겠어요. 그쵸? 자, 죄송하다는 내용 같죠? Very sorry. 정말 미안하대요. 어떻게, 왜 미안할까요? 어떤 거에 대해서? For your inconvenience. Inconvenience 뭐요? Convenience는 우리 배웠었죠. Convenient, 편리한. 앞에 in, in이 붙으면 바로 반대의 뜻이 됩니다. Inconvenient는 불편함이 됩니다. 그래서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라고 정중한 사과를 받아냈네요. 아, 제가 얼마나 아쉬워했으면 그렇죠. 제 마음이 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과를 받았는데요. 좀 inconvenience 어렵지만 한 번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We are very sorry for your inconvenience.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dialogue 분석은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아시죠? 바로 vocabulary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첫 번째 단어 궁금하시죠? Long, long. 아, 길다. 루시쌤 길어요. 아, long 다리. 아니죠. 그거 아니라 시간상으로 긴, 오랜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오늘은 제가 체재 기간을 연장시키다 아니면 단축시키다 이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오늘의 long은 이런 내용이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아, I'm gonna stay longer than the original schedule. 제가 원래 했던 계획보다 더 오래 있을 예정이에요 라고 하면은 비교급을 사용하겠죠. 그때는 er을 붙여주셔야 됩니다. 하고 longer than 이렇게 나와야겠죠. Longer. 저는 더 오래 있을 거예요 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반대말 뭐겠어요? Early. 이건 뭐예요? 아, 일찍 일어난 새가 지렁이를 먹는다 이런 표현이죠. Early bird 아시죠? 일찍 일어난 새, 즉 빨리, 일찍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찍 저는 체크아웃 할게요. Earlier 하시면 되겠죠.
Earlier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단어 보실게요. Ocean view. 아, 이거 아까 나왔었죠. 저는 ocean view room으로 가고 싶은데요 라고 제가 물어봤었는데요. 자, 이거는 바로 바다가 보이는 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Ocean view room이면 바다가 보이는 객실. 자, 그럼 ocean view가 있으면 어떤 view가 또 있을까요? City view도 있죠. 자, 이런 view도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홍콩 같은 데 가시면 도시의 야경이 아름다운 곳도 있죠. 우리 서울도 마찬가지지만요. 그래서 city view라고도 쓰기도 하고요. 또 이거 말고 되게 큰 호텔에는 또 다른 view가 하나 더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Garden view가 있습니다. 정원이 보이는 객실을 garden view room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객실도 있겠죠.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예약하실 때도 이런 용어 아시면 선택이 폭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알아두시면 좋겠죠. 마지막 단어 보실게요. Occupied, occupied. 자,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꽉 찬, 모두가 사용 중인 이렇게 썼었는데요. 사용 중인이라는 형용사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의 단어 다섯 가지 다 배워봤는데요. 우리 이제 practice 할 시간이죠. 자, 오늘 practice는 제가 아까 말씀을 조금 힌트를 드렸었죠. 그쵸? 제가 아까는 우리 3일 더 있을게요 라고 했는데 이번엔 제가 일찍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I'd like to check out a day. 아, a day. 하루죠. A day. 하루. Than I planned. 제가 계획했던 것보다 than, 비교급 than. 그럼 아까 제가 배웠던 어떤 게 있을까요? 부사 중에 long과 early 중에 하나를 비교급으로 바꾸겠죠. 저는 일찍 가는 거니까 아무래도 earlier 이러겠죠. 저는 하루 먼저 체크아웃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Wait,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하죠? 아, wait a moment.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왜냐하면 이거 처리하려면 뭔가 컴퓨터를 치셔야겠죠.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You mean you are checking out on the... 아, 하루 먼저 체크아웃 하시는 거면 날짜가 이 날짜 맞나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요. 다 보이시죠? 여기 한가운데 보이는 이 16이라는 달력에 있는 그 날짜가 제일 돋보이는데요. 바로 on the 16th. 아, 16일 날 체크아웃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확인을 하죠. 자, 이날 맞나요? 그래서 제가 대답하겠죠. Yes, that's right. 네, 맞습니다. Was there any blank? 아, 갑자기 일찍 체크아웃 한다고 하면은 혹시 서비스가 불편했을까 하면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겠죠. Was there any inconvenience? 자, 혹시 불편한 게 있으셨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Oh, no, no, it's just because of my schedule, nothing else, nothing else. 뭐요? 아, 별다른 거 없어요. 그냥 제 스케줄이 변경되었어요. 라고 제가 오해를 풀어드리는데요. 자, 아까는 I'm very sorry for your inconvenience. 아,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라고 물어봤었는데 이번에는 Was there any inconvenience? 이거 뭐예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합니다. 그쵸? 혹시 불편하셨던 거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죠. 자, 이럴 때는 yes, 뭐가 있습니다. No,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아까 dialogue 분석되는 stay를 길게 연장하는 것. 이번에는 저희가 일찍 체크하는 것까지 해봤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잘 준비하시고 전화하시거나 뭐 프론트에 가셔서 체재 기간 변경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학습 마무리 짓고요. 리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I'd like to stay for 3 more nights. Would you like to reschedule your stay? Is it possible to move my room to an ocean view? I'm afraid all ocean view rooms are occupied. Well, then I'll stick with my room. We are very sorry for your inconvenience. 네, 여러분 오늘의 리뷰 열심히 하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부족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하고 와주시고요. 저는 바로 self-check questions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같이 보실게요. Are you planning to stay longer or to leave earlier? 자, 이건 제가 아까도 열심히 연습했던 두 가지 사안이었는데요. 일찍 떠나실 건가요? 아니면 더 머무르실 건가요? 이 부분을 먼저 잘 숙지하고 그 다음에 전화를 걸거나 찾아가서 연장을 신청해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스스로에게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두 번째 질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re staying longer, do you want to stay in the same room? 자, 더 길게 계실 거라면 혹시 같은 객실에 머무르고 계시고 싶으신가요? 그게 좀 이제 짐이 많으신 분들은 한 객실에 오래 계시고 싶으신 경우도 있겠지만 너무 지저분하거나 그럴 때는 좀 이동하고 싶으실 수도 있겠죠. 혹은 아까 저처럼 ocean view room이 탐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스스로 객실을 계속 유지할 것인가 변경할 것인가 확인해 보시고 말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Self-Check Questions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호텔에서 마지막 편이겠죠? 체크아웃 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Goodbye!